마르스코인 출금이 안됩니다, 형님들. 저만 안되는 겁니까? 출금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KYC 인증도 했는데 이제 11월 얼마 안 남았는데, 자, 볼게요, 형님들. 지금 저는 1322개가 있는데 출금하려고 하는데 요 지갑 누르고 이제 뭐 연결을 했어요. 연결, 형들. 연결을 했는데 디센트 지갑으로 연결됩니다. 이러고 나서부터 안 돼요. 아시는 형들 있습니까? 자, 폴리곤 계열로 지갑 바꿨는데 출금 가능이 안 떠요. 지갑으로 되어 있는 상태고 출금 화면 주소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또 안 돼요. 출금 주소 화면이 여기 눌러가지고 출금 오픈 누르면은 여기 주소가 나오더라고요. 주소 나오는데 답답합니다. 여기 눌러가지고요. 하는 설명 그대로 보고 따라 했는데도 안 돼요. 메타마스크로도 해봤는데도 안 돼요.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지 저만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출금 화면 주소 출금 페이지 들어가서 클릭했더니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. 나오다가 자, 월렛 커넥트 있죠. 눌렀는데 디센트 지갑으로 연결하려고 하니까 안 돼요. 이렇게 하고 안 돼요, 형들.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여기 보시면 출금 가능한 양 이게 안 뜹니다, 형들. 이게 안 떠요. 이렇게 안 뜨고 KYC 인증을 첫 번째 하라고 합니다. 이게 왜 이런 겁니까? 아시는분 가르쳐 주세요.